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테이블뷰에서 데이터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본 강좌는 위와 같은 스폰서분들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그 저희가 이제 table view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데이터를 가져왔죠. 가져와서 그 아래쪽으로 스크롤 됐을 때 여기서 데이터를 더 가져온단 말이에요. 그쵸? 이거를 한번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됐을 때는 어, 이쪽으로 아래쪽 왔을 때 데이터를 제가 더미로 한 열 개 정도 추가했거든요. 추가하면 추가가 되고 이제 스크롤 하면은 되는 식으로 되는 거예요. 어, 이전 데이터를 더 가져와야 된다. 그때 이제 제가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더미 데이터를 앞에다가 추가를 해요. 조금 밀리긴 하는데 추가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앞에 데이터가 추가가 되는 형식인 거죠. 여기에서 이렇게 일단 제 영상 보시기 전에 한번 요거를 구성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전 소스는 제가 링크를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소스를 다운받으신 다음에 요렇게 뭐 앞에 추가 뒤에 추가라는 이런 기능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추가하신 다음에 제가 만든 것처럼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잠깐 멈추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일단 기존 소스를 이렇게 build를 한번 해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버튼을 제가 두 개를 추가했거든요. 한번 그거부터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 메인 스토리보드에서 제가 내비게이션 바 부분에다가 요거를 추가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바를 제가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죠. 여기다가 저희가 제가 추가를 한 거기 때문에 이건 내비게이션 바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내비게이션 view에 겹쳐져야 돼요. embedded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우측 하단 이쪽 부분이죠. 여기에서 내비게이션 컨트롤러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내비게이션 컨트롤러를 이렇게 embedded를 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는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름을 여기 타이틀 선택하신 다음에 요거 세모 박스 여기서 이름 바꾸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여기 내비게이션, 이거를 내비게이션 바라고 하거든요. 내비게이션 바에 타이틀이 이렇게 되게 된 거예요. 제가 Shift Command L 눌러가지고 bar button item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Bar button item, 얘를 여기다 넣는 거죠. 이렇게 쏙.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는 이름을 뒤에 추가할게요. 뒤에 추가라고 하고 또 Shift Command L 눌러서 bar button item 드래그해서 여기다가 두겠습니다. 여기는 앞에 추가. 그리고 또 Shift Command L 눌러서 bar button item 드래그해서 여기다가 넣는데요. 이거는 제가 그냥 갱신이라고 할게요. 리셋. 데이터 리셋이죠. 데이터 리셋 하는 게 낫겠네요. 데이터 리셋.
자, 이렇게 일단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고 일단 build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버튼이 세 개가 추가된 게 보이시죠? 일단 뒤에 추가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얘네들 버튼의 액션을 저희가 처리해야 되잖아요. 그것도 한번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view controller에서 와가지고 이거 있죠? 이거를 누르세요. 이거, 이거, 이거 누르시면 창이 하나 더 생기거든요. 이거는 살짝 제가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Shift Command O 눌러서 메인이라고 누르세요. Main storyboard. 자, 여기서 어, 제가 여기다가 이제 bar button 아이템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넣을게요. 어, 자, 여기서 이제 view controller에다가 아래쪽에다가 아울렛 액션들을 다 한번 걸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요쪽에다가 일단 앞에 추가 버튼을 누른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세요. 그럼 이렇게 액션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타입을 어, UI bar button 아이템을 해주시고 그냥 여기다가 버튼 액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bar button action이라고 할게요. Bar button action이라고 하고 connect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게 하나가 연결이 됐다는 뜻이거든요. 이걸 제가 여기서 그 더하기 있죠. 이걸 눌러서 이걸 드래그를 해요. 이렇게 여기 딱 한 다음에 드래그를 해서 여기다가도 붙여요. 자, 그러면 어떻죠? 두 개 연결이 된 거죠. 또 하나 더 여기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요. 그럼 세 개가 연결이 됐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보이는 sender라는 애가 제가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sender가 발동이 되는 거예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 해당하는 버튼을 매개 변수로 주거든요. 그래서 이 어떤 버튼이 눌러졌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분기 처리가 가능해요. 그거를 지금 설정을 해볼게요. 어, 그럼 요거를 알기 위해서는 이 각각의 버튼들에 대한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 버튼들이 어떤 버튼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 위쪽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할게요. 그래서 앞에 버튼을 누른 다음에 컨트롤에서 드래그 해서 여기다 이름을 뭐 prepend 버튼이라고 할게요. Pend button. 자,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 리셋 부분도 가져와서 리셋 버튼이라고 할게요. 여기 뒤에 가기는 또 드래그해서 append 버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됐죠? 자, 이렇게 되면은 뭐냐면, 자, 여기다가는 이렇게 아울렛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얘네들이 이 버튼들이 선언이 딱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어, 각각의 어떤 버튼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래쪽에다가 이 UI bar 버튼이 선택이 됐을 때 요건 제가 그 snippet을 만들어 놓은 건데요. 혹시 요거 만드는 게 궁금하신 분은 제가 영상에 링크를 걸어 둘게요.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unction 하게 되면 이제 해당하는 이 method가 호출이 됐다라는 걸 알려주고 어떤 몇 번째 줄인지도 알려줘요. 요거로 이렇게 한번 판단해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만약에 스위치로 이렇게 거는 거예요. 이 sender가 즉 버튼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들어오는 애가 prepend 버튼이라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앞에 추가 버튼 클릭. 이해되셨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디폴트일 때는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냥 뭐 return, break 이런 식으로 걸게요. 이렇게 더 추가해서 이제 앞에 추가 버튼 클릭됐을 때, 리셋 버튼이 클릭이 됐을 때 데이터 리셋 버튼 클릭, 또 세 번째는 이제 뒤에 버튼이 클릭됐을 때, append 버튼이 클릭됐을 때 추가 버튼 클릭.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다시 build를 해볼게요. 자, 제가 여기서 앞에 추가 누르면 앞에 추가, 데이터 리셋, 뒤에 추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액션 버튼에 대한 설정은 끝났고 이제 데이터만 넣으면 되거든요. 그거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content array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지울게요. 얘를 다 지워요. 그냥 다 지우고 이쪽 메인 쪽은 창을 닫아 줄게요. 그래서 주석 처리 이런 건 다 지우고 content array도 지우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그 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제가 그냥 더미로 몇 가지를 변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appending count, count라고 해서 제가 int 하나 만들겠습니다. 영으로 일단 세팅해 주고요. prepending도 pending count를 제가 int로 해서 영으로 일단 세팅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appending array랑 adding array를 제가 만들어 놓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추가, 뒤에 추가, 그냥 문자열 나열한 거예요. 문자열 배열을 만든 겁니다. appending array랑 adding array. 그런 다음에 이제 어 여기서 이제 temp array라는 거를 제가 만들 거예요. temp array는 그냥 string 배열이죠. 배열 선언하실 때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 string 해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둘 다 같은 거예요. 무방합니다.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그래서 temp array를 기준으로 제가 다 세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소스 받아보시면은 어, table view를 선언할 때 이제 table view 개수랑 이런 것들 세팅하잖아요. 이게 content array로 안 하고 temp array로 다 바꿔줄 거예요. Temp array. 그쵸? Temp array로 다 바꿔주겠습니다. 음. 이렇게 바꿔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즉 이제 그 앞에 추가 버튼이 클릭이 되면 앞에 추가를 데이터를 추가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해당하는 method들을 제가 또 만들어 볼게요. 제가 extension으로 빼서 처리할게요. 그냥 해가지고 어, 제 extension을 하는 이유는 그냥 그 보기 좀 편하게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특별하게 그런 건 없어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마크를 다는 거죠. 마크에서 어, table view method 이런 식으로 딱 해놓으면은 이쪽 selection에서 이렇게 보기 편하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뭐 따로 이제 실제로 이제 delegate method들도 이렇게 만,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해놓잖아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요거도 이렇게 이 selection 부분에서 이렇게 구분자가 생겨서 보기가 편해요. 이거는 그냥 팁이고요. 그래서 table view 관련 method 해가지고 요거 세 개를 제가 만들겠습니다. 이거는 file private function을 해서 앞에 추가하니까 prepend data 라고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append data, 그리고 reset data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 놓을게요. 일단 이렇게 세 개를 만들고 이제 요것들을 호출하면 되는 거예요. Prepend data, reset이니까 reset data, append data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요거를 세 개를 딱 했을 때 로직 처리만 여기서 우리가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 어, 먼저 append부터 할게요. Append는 간단합니다. 저희가 가진 temp array 있죠. Temp array가 결국에 table view가 돌아갈 때마다 cell for row at이 타면서 그 해당하는 이 데이터의 값을 가져와서 각각의 이제 셀에 그 텍스트를 부여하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temp array에 추가를 해주면 돼요. 더하기 간단하죠? 더하기해서 어 저희가 이제 adding append array 있네. adding array 있죠. adding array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고 간단하게 my table view reload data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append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죠? 지금 현재 그 table view가 돌아가고 있는 상태는 temp array를 기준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지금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아무 데이터가 보여지지 않은 거죠. 근데 adding array를 넣음으로써, 추가를 함으로써 이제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어떻죠? 뒤에 추가하니까 데이터가 추가돼서 이런 식으로 그 추가된 겁니다. 만약에 이제 어, 여러분 이제 뭐 채팅이라든지 아니면 그 앱을 만들 때 데이터를 계속 가져오는 pagination이라는 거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여기에서 거의 이제 왔을 때 뒤로 가기 액션 같은 게 어, 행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그 뒤, 아니, 뒤에 추가 액션이 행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들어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이거는 이런 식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paging 처리라든지 아니면 데이터를 더 가져올 때 이런 식으로 그냥 데이터를 넣으신 다음에 reload만 하면 돼요. 이렇게 더해서 이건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요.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앞에 추가예요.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뭐 채팅방을 만드실 때, 그러니까 채팅방 안에서 이전 데이터를 가져올 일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앞에 추가를 했을 때가 문제가 발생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prepend array 데이터에다가 이렇게 하나 만들게요. self temp array에다가 넣으면 되는데 어, 방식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insert insert를 하는데 어디에 insert를 할지 알 수 있어요. 넣는 거는 contents of 하면 되거든요. 다시 insert 보시면은 contents of at 있어요. 그래서 어, 몇 번째 요소에 내가 넣을 거냐, 이 temp array라는 콜렉션의 그 배열이죠. 배열에 어, 몇 번째, 영 번째 난 넣겠다. 뭐를? prepending array를 넣겠다는 말이죠. prepending array 쪽 가보시면은 command 누르고 클릭하면 되거든요. 가보시면 제가 앞에 추가라고 이렇게 설정 그 글을 해놨어요. 요거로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제 데이터는 추가를 했고 이제 reload만 하면 돼요. temp array에 아 temp array가 아니죠. my table view에 reload data를 하면 됩니다. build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일단 뒤에 추가 한번 하고요. 여기서 자, 잘 보세요. 일 뒤에 추가했잖아요. 일단 앞에 추가 제가 눌러요. 어, 어떻죠? 앞에 추가가 있어 버렸죠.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저는 사실 여기에 있었는데, 이 위치에 있었는데 데이터를 추가하니까 reload를 했을 때 스크롤이 맨 앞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막아줘야 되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막으시면 되냐면 저희가 extension 하나 만들 거예요. 자, 아래쪽에다가 extension table view extension 하나 만들겠습니다. UI table view Function, 저희 문제가 reload data를 하는데 keep offset이라는 거를, offset이죠. 그 강, 벌어진 거리 offset을 유지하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할 겁니다. 이거는 저도 이제 구글링해서 찾은 겁니다. 일단 scrolling 멈출 거예요. 스크롤링 멈추기. Set content. Set content offset이 뭐냐면 이 table view가 가지고 있는 content가 안에 있는 내용물이거든요. 거기에 대한 그 offset, 즉 얼마나 떨어졌는지 이거를 말하죠. 이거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table view에 가시면 얘가 가지고 있는 기본 content offset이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어, scroll view, 그러니까 table view 자체에 어차피 scroll view가 있는데 여기에 offset을 그대로 넣는 거죠. 그러면 뭐 어떻게 되죠? scrolling이 멈추겠죠. 이렇게 scrolling 멈추고요. 그 다음에 reload 하기 전에 content size랑 reload 하고 나서의 content size를 저희가 계산하는 거예요. 어, 데이터 추가 전 content size, 데이터 추가 후 content size. 그래서 before content size, 그냥 content size 하면 되겠죠? 그리고 reload data를 하게 되면 이 table view에 reload data를 하기 때문에 content가 달라졌겠죠. 지금 보면은 데이터 저희가 추가하고 나서 reload를 하면은 이렇게 막 스크롤이 생기잖아요. 그 말은 content size가 바뀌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추가 후 content size도 가져옵니다. 이게 혹시 모르기 때문에 layout if needed를 통해서 데이터가 다 들어왔을 때 그 렌더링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이걸 한번 해줄게요. 그래서 after content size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두 개를 기준으로 해서 offset이라는 거를 저희가 설정할 거예요. 데이터가 변경되고 reload 되고 나서 content offset 계산 및 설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New offset, 이 content 보시게 되면 요게 CG, 잘 보세요. 여기를 보시면 set content offset 해서 CG point라는 게 얘가 들어가요, 지금. 그쵸? CG point. 이 CG point를 저희가 만들어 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씨지 float 있죠? 씨지 float 엑스와이 요거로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x는 일단 x랑 y, x는 일단 지금 content offset에 content offset 자체가 씨지 포인트이기 때문에 x축과 y축이 있어요. 그래서 이 x축 가로죠. 가로만큼의 그 after를 기준으로 하면 되는 거죠, 결국에. 그래서 증가된 content size의 그 가로랑 이전 content size의 가로를 뺀 거를 더해줍니다. 그리고 y축은 content offset y축에 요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근데 width가 아니라 y축이기 때문에 height를 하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지정을 하는 거예요. 이제 계산인 거거든요. 계산하고 이제 설정, 변경된 offset 설정을 해줍니다. set content offset, 지금 calculated new offset이죠. 이름 바꿀게요. 계산된 새로운 offset을 넣어주는 거예요. 지금 근데 결국에는 이제 X축은 거의 변한 게 없어요. 근데 Y축만 변했기 때문에 어, Y축이 바, 바뀌어지겠죠. 그래서 그대로 그 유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뭐냐면 얘가 증가된 컨텐츠만큼을 이렇게 움직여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얘가 지금 계산해서 설정을 하는 겁니다. false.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reload를 할 때 얘를 쓰면 되는 거예요. reload data and keep offset 요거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prepend data 했을 때 얘를 쓰는 게 아니라 self my table view에 reload, 우리가 extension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접근이 되는 거예요. my table view가 table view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해서 한번 build를 해볼게요. 자, 일단 뒤에 추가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앞에 추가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얘가 조금 위 움직이긴 했지만 그래도 그 위치를 유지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됩니다. 사실 제가 그 prepending 어, 카운트 냈던 이유는 뭐냐면 이거로 구분을 좀 하려고 제가 그 변수를 하나 만들었던 거거든요. 얘도 한번 설정을 제가 해볼게요, 지금. 음, 제가 하려고 했던 건 이거였어요. 그냥 여기다가 어, prepend 하기 전에 Prepending count 있죠. 얘를 증가를 시켜요. 얘는 prepending count 더하기 일, 영에서 증가가 됐겠죠. 그 다음에 얘를 prepending array에다가 추가시키는 거죠. Prepending array에 이제 map을 map이라는 걸 통하면은 저희가 그 데이터를 추, 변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prepending array에 하나 있는 그 요소 string인데요. 여기다가 제가 글자를 지금 appending count를 추가를 할 거예요. 이렇게 appending string을 넣어서 prepending count 이런 식으로 제가 넣으려고 했던 거죠. string 해서. 그런 다음에 넣으려고 했어요. 이거를 똑같이 appending에도 적용을 제가 시켜 볼게요. Adding이죠. Adding. Appending count, appending, 아, adding array 그리고 어, appending count 이렇게 해주고 하려고 했죠. 그리고 아, 리셋 데이터도 저희가 설정할게요. 리셋을 하게 되면 이제 음, appending count는 영, prepending count도 영 해주고 이제 self temp array 있죠. Temp array, temp array를 제가 빈 값으로 다시 이렇게 원상복구를 해 놓을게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이제 my table view reload data. 자, 이렇게 하면 뒤에 추가 누르면 추가됐죠. 그래서 리셋 누르면 이제 리셋이 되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비우는 거죠. 즉, 아이고, 계속 늘어나네요. 아하. 아, 이거를 제가 adding array로 바로 담지 않고 어 바로 담으면 안 되겠네요. 선언해서 넣어야 되겠어요. 이쪽에다가 temp prepending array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Temp prepending array 넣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adding array 바로 넣는 게 아니라 temp adding array 이렇게 하고 다시 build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추가 누르면 뒤에 추가가 됐죠? 뒤에 추가 또 누르면 이런 식으로 숫자가 증가되는 거 볼 수 있어요. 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앞에서 땡길 때도 앞에 추가하면 앞에 추가 일이 됐죠? 그 다음에 예. 그 스크롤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그럼 이거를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어, 뒤로 가게 됐을 때 뭔가 메시지나 아니면 페이징 처리가 된다든지 그 액션을 이렇게 취하면 되죠. 그래서 현재 스크롤이 아래쪽으로 됐을 때 더 가져오게 한다든지, 그럼 스크롤이 거의 위쪽에 닿았을 때 그때 어, 앞에 있는 데이터를 더 가져온다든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제가 이번 영상에는 안 다루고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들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